2월 10일 자비신행회에서 방과 후 수업 일환으로 장애 아동들과 선생님들이 피자 만들기 체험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요리 선생님이에요.
오늘만큼은 행복한 피자가게 사장님이 아닌 요리 선생님이 되어 아이들에게 맛있는 피자 만드는 과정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두 손으로.
아이들은 고사리 같은 손으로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가며 미리 반죽해 놓은 도우를 열심히 펴냈습니다. 안전 칼로 토핑 야채도 직접 썰어가며 열심히 피자를 만들었습니다. 본인이 직접 만든 피자를 오븐에 직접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저마다 피자의 모양은 제각각이었지만 맛은 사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었습니다. 스님과 함께하는 피자 만들기 체험이 장애 아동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